역사의 시간을 거슬러 기원전 1000년의 식탁을 재현해보는 시도는 단순한 체험을 넘어 인류 문명의 초기 단계에서 인간이 자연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생존했는지 탐구하는 여정이다. 철기 시대 초기, 농경사회가 본격화되던 이 시기의 식문화는 지역별로 독특한 특성을 보였지만 현대인의 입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도전과 통찰을 안겨준다. 기원전 1000년은 농경기술이 발전하며 정착생활이 확산되던 시기였다. 메소포타미아의 비옥한 초승달 지대에서는 보리와 밀이 주곡으로 자리 잡았고 대추야자와 콩류가 영양을 보충했다. 이집트 나일 강 유역에서는 맥주와 납작한 빵이 일상의 에너지원이 되었으며 중국 상나라 시대에는 조와 기장이 북부에서 쌀이 남부에서 재배되기 시작했다. 지중해 연안에서는 올리브와 포도를 활용한 식문화가 싹트고 있었다. 그러나 당시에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유래한 감자, 토마토, 옥수수 등이 전혀 알려지지 않았고 설탕은 귀한 꿀과 과물 시럽으로 대체되었다. 소금 역시 희귀해가는 최소한으로 사용되었다. 식단의 핵심은 곡물이었다. 보리와 밀을 빻아 만든 죽이나 납작빵은 하루 세 끼의 기반이 되었고 콩류와 야채로 영양을 보충했다. 육류는 주로 양, 염소, 닭과 같은 가축에서 얻었지만 고기는 특별한 날이나 제사 때만 소비되는 귀한 식재료였다. 강과 바다가 가까운 지역에서는 어패류도 식단에 포함되었으나 보존 기술의 한계로 신선한 상태로 먹는 것이 일반적이었다. 당시 사람들은 발효 기술을 활용해 곡물로 맥주를 만들거나 염소젖과 양젖을 발효시켜 요구르트와 치즈를 생산하기도 했다. 7일간의 도전 고대인의 입장이 되어보기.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서 먼저 지역별 식단 중 하나를 선택한다. 예를 들어 메소포타미아 식단을 택했다면 아침은 보리죽에 으깬 대추야자를 곁들이고 점심은 렌즈콩 수프에 보리빵을, 저녁은 일주일에 한 번 구운 양고기와 삶은 무양파를 먹는 식이다. 조리 방법은 단순하지만 고대의 도구를 사용해야 하는 것이 핵심이다. 진흙으로 만든 오금탄 요리에 빵을 굽고 불솥으로 수프를 끓이며 나무 숟가락으로 식사를 떠먹는 과정에서 현대의 편리함과는 거리가 먼 생활을 체감하게 된다. 영양학적 측면에서는 탄수화물 비중이 70%를 넘어 현대인에게는 에너지 원천이 과도하게 편중된 식단이다. 단백질은 주로 콩류와 가끔의 육류에서 얻으며 지방 섭취는 극히 적다. 고대인들은 이 같은 식단으로 강한 노동력을 유지했지만 현대인들은 초기 23일 동안 고섬유질 식사에 적응하지 못해 복부 팽만과 소화 불량을 겪는 경우가 많다. 5일차부터는 신체가 저지방 고탄수화물 식단에 익숙해지며 에너지가 안정화되고 7일차에는 평균 2kg의 체중 감소가 관찰된다.
예상치 못한 난관과 통찰. 가장 큰 도전은 식단의 단조로움이다. 현대인의 입맛에 익숙한 다양한 조미료와 향신료가 없어 모든 요리는 담백하고 재료 본연의 맛에 의존한다. 특히 소금의 부재는 처음에는 심리적 불만으로 다가온다. 또한 하루 두 끼 아침과 저녁 식사 문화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다. 초기에는 혈당 급변으로 인한 피로감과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이 심해지지만 점차 신체가 조절되며 간결한 식사의 미학을 깨닫게 된다. 흥미로운 점은 고대인의 창의성이다. 제한된 재료로도 발효 기술 맥주, 치즈이나 건조 보존법 대추야자, 곡물 저장을 발전시켜 식량 안보를 확보한 점, 계절별 식재료를 최대한 활용한 점에서 지속 가능한 삶의 지혜를 엿볼 수 있다. 예를 들어 이집트인들은 남은 빵을 발효시켜 맥주를 만들었고 중국 상나라 사람들은 두부를 발명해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했다. 가상체험 일지 7일간의 변화. 1, 2일차에는 보리빵의 거친 식감과 콩수프의 무미건조함에 싫증이 난다. 허기짐을 참아내며 꿀을 탄 물을 마시지만 현대식 간식에 대한 욕구가 치솟는다. 3, 4일차에는 신체가 서서히 적응하기 시작한다. 고섬유질 식단으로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소화 기능이 개선되는 것을 느낀다. 5에서 7일차에는 에너지 수준이 안정되며 간결한 식사가 주는 집중력 상승을 경험한다. 고대인들이 식사의 소중함을 체화했을 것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된다. 역사와 현대를 잇는 의미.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체중 감량이나 체험을 넘어 인류의 생존 전략을 재조명한다. 고대인들은 식재료의 한계를 창의성으로 돌파했고 자연의 리듬에 순응하며 영양 균형을 유지했다. 현대인은 이로부터 로컬 푸드의 중요성, 식물성 단백질의 활용, 과도한 조미료 의존에서 벗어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또한 당시 식단의 낮은 칼로리와 고활동량의 조화는 현대의 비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시사점을 제공한다. 다만 장기적으로는 단백질과 칼슘 부족으로 인한 건강 리스크가 예상되므로 고대 식단을 현대에 적용할 때는 의학적 검증이 필요하다. 역사적 재현은 과거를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미래의 지속 가능성을 찾는 작업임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된다.